안녕하세요, 모초입니다. 저는 보시다시피 한국 사람이고요. 가끔씩 중국 사람으로 오해를 받을 때도 있지만 운동을 좋아하고요. 좋아하게 된 지는 별로 안 됐습니다. 한 팔 개월? 운동을 함으로 인해서 생활 패턴도 많이 좋아지고 건강도 좋아지고 같이 건강한 하루하루의 삶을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잘 부탁드리고 이따 다시 헬스장 도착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처음태호입니다.
<laughs> 제 직장 후배고요.
<laughs>
제 운동 파트너이기도 합니다. 물론 저도 운동을 전문적으로 한 적이 없어서 많이 아는 건 없지만 서로 배워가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칠 개월, 팔 개월 운동을 시작했지만 희한하게 살이 찌네요.
그쵸? 살찌는 운동을 제가 좀 개발해가지고 오늘 운동은 어디 운동이죠?
<laughs> 어, 살찌는 운동을. 오늘은 가슴을 완전 펌핑시키는 운동을 하겠습니다.
어깨 운동하기로 했잖아.
아, 맞다. 어깨.
얘가 이렇습니다.
<laughs>
아, 어우, 좋아. 내려. 때 안 되고 올릴 때 살짝 쭉 빠진 다음에 올릴 때 아, 내릴 때 뒤로 빠지고 올릴 때 다시 또 뒤로 빠지고 살짝 지금 설명 끝났는데 지금 하냐고. 아, 나와주고 나와주고.
Manners and consideration for others makes for a safe and enjoyable home experience for all. Thank you for coming to the Joint Fit Health Club today.
너무 다섯 개만 더. 세 개 더. 네. 네. 다섯 개. 자, 한번 해보자, 한번. 백 킬로그램.